좋은 아침입니다. 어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 교회가 분명 하나님의 교회로서 주님께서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주신다는 약속의 말씀 묵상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승리는 권세가 많으시고 능력이 크시고 그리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광대하심에서도 오지만 한편으로는 겸손하시고 온유하신 어린 양 같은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런 승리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승리는 분명 이 땅에 공의와 정의가 이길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승리를 약속해 주셨지만 공의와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이 겸손함과 온유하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으로 승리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이름에 희망을 걸게 되는 것, 바로 그리스도의 이런 겸손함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승리는 사자와 같은 그런 엄청난 권세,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위대하심에서 또 뿐만 아니라 어린 양과 같은 예수님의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이 두 가지가 합하여져서 하나님의 승리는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힘센 천사가 큰 소리로 물었습니다. 이 봉인을 떼고 두루마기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외쳤을 때 하나님께서 곧 대답을 주시죠. 먼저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사자가 일곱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펼 수 있습니다. 대답해 주셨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승리에 대한 확신과 기쁨은 다윗의 뿌리인 그 다윗의 유다의 사자뿐만 아니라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가운데 어린 양이 하나 서 있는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한 것과 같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자와 같은 하나님의 권세뿐만 아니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신 예수님 안에서도 하나님은 승리의 기쁨과 확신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 그 봉인을 떼기에 합당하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어린 양은 다윗의 뿌리요 유다의 사자라고 말씀하신 거죠. 우리 사랑하는 연합교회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사자처럼 당당하고 담대하고 힘센 권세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일 것뿐만 아니라 어린 양과 같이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들여 희생해 주신 예수님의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우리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연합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사자와 어린 양, 힘과 그리고 또 겸손과 온유가 합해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